자, 여러분 요거 잘 보세요. 여기 화면 보이시죠? 그쵸? 이렇게. 제 머리는 좀 가려도 됩니다, 사실. 예, 머리도. 말 규칙이라는 걸 잠깐만 좀 보실 게 있는데, 작다고요? 아니요. 휴대폰으로 보시니까 작은 거죠. 그쵸? 예. 아이고, 상대성 이론도 몰라요. 자, 그러면 일단 제일 처음에 우리가 질문할 때, 그러니까 질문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딱 목적어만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어요. 진짜 딱 명사만 들으려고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5개예요. 5개인데 잘 봐요. 자, 여기 들어갈 말이에요. 여기 들어갈 말인데 첫 번째, 자, 언어 규칙 보는 거예요, 지금. 언어 규칙. 그 중에 첫 번째가 일단 who가 있어요. 그 다음에 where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요게 있죠. 좋아요. 그 다음에 요게 있고요. 그리고 요게 있어요. Thank you. 고마워요. 이렇게. 자, 그래서 who, where, when, what, which라는 요 5개가 정확하게 뭐냐면요. 딱 목적어만 물어보는 거예요. 정확하게 단어 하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말로 치면은 저게 누구, 어디, 언제, 무엇, 어느 것이잖아요. 그러면 이럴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어이, 저 누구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김 부장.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where이죠. 어디? 그러면 아니 저 뭐야? 지금 어디야? 어, 나 런던. 런던. 그냥 이럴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when이면요. 언제 돌아와? 그러니까 금요일. 가능해요. 그 다음에 what은 무엇이죠? 그러면 이제 이런 겁니다. 아이고 뭐 요번에 뭐 먹을 거야? 짜장면. 가능해요. which는 어느 것이에요? 그러니까 둘 중에 뭐 하실 거예요? 그 뭐 큰 거. 이렇게 단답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쟤네가요, 대표적으로 대답이 딱히 문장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이게 언어 규칙 제1번이에요. 그런데 생각해봐요. 문장이 아니어도 괜찮은 애가 지금 요 5개밖에 없어요. 이 5개밖에 없어. 그러면 이 5개를 제외한 아, 구도 가능하냐고요? 정답은 그렇죠. 구까진 가능해요. 문장이 그러니까 구도 가능하고 문장이어도 되고 문장이 아니어도 되는데 문장이 굳이 아니어도 상관없는 게 요 5개라는 거예요. 문장이 굳이 아니어도 상관없는 게 5개예요. 근데 나머지는요. 나머지 이 5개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영어 질문, 제안, 요청, 평서문 등등은 원칙상 대답이 문장이어야 됩니다.
그래서요. 생각해 보시면 여기 다섯 개 안에 지금 how랑 why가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how로 아까 질문한 거 들으셨죠? 음원이 이거였어요. 제가 다시 틀어드릴게요.
Number 14. How can we fix this laundry machine?
질문이요. How can we fix this laundry machine이에요. 정확하게 how로 물어봤기 때문에 문장이어야 되는 거예요. 대답이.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A.
At least $200.
Wow, at least $200 문장이 아니야. 오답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봅시다.
B.
We need to order a new part.
We need to order a new part. 문장이죠. 얘는 적격이에요. 일단 지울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남았는데 C번이
C.
In the maintenance office.
In the maintenance office. 분명히 in으로 전치사로 시작했어요. 이거 문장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얘 탈락이에요. 그럼 다음 몇 번이겠어요? B. 오케이. 자, 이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시험장 들어가서 분명히 여러분이 해석 가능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해석 안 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해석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요? 1번 운다. <laughs> 2번 난동을 피운다. 3번 시험지를 찢어버린다. 4번 방금처럼 맞힌다. 이거거든요. 찍는 것보다는 이게 낫죠. 4번. 방금처럼 맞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당장 시험 성적을 올리려면 제가 오늘 이거 하면 돼요. 그죠? 이게. 자, 그래서 지금 흥분의 도가니 좋아요. 예. 그러니까 한 번에 올라간다면 이렇게 좋아한대, 그 사람들이. 야이고 참네. 자, 여기 보시죠. 제가 또 하나 공개할 게 있어요. 자, 일단은 영어 질문에서요. 요 두 개를 기억하세요. 자, where가 why를 기억하세요. Where가 why는 유일하게 영어 질문들 중에 to부정사로 대답 가능한 애들이에요. 저 중에서 특히 why 있죠. Why는 세. 얘는 세요. 얘가 얼마나 세냐면 why 같은 경우는 내가 질문을 why로 했어. 근데 이 사람이 to부정사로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럼 100% 정답이에요. 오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 듣고 의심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예문 들어드릴까요? 잘 봐요. 여기 왜 왔니를 영어로 하면 이거예요. 영화 암살 있잖아, 암살. 거기서 하정우가 뭐라 그러냐면 여기 왜 왔네? 이거 물어본단 말이야. 샹하이 왜 왔네? 이거야. 그게 이제 이거예요. Why did you come to Shanghai? 이겁니다. 샹하이 왜 왔네? 자, 저쪽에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To eat something. 뭐 좀 먹으려고. 말 되죠? 또 얘기하는 거야. Hey, why did you come to Shanghai? 상하이 왜 왔네? 하정우 얘기합니다. To drink some coffee. 커피 좀 마시려고. 이거 돼요. 그쵸? 또 물어봐요. Why did you come to Shanghai? 샹하이 왜 왔네? 하정우 얘기합니다. To kill that mother <laughs> 생략. 오케이.
저 죽일라고. 그 있잖아, 그 장면. 예. 다 정답이에요, 지금. 이게 뒤에 동사를 바꿔도 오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버섯이라고 그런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방금 전에 들으신 대로 why의 to는요, 뒤에 바꿔도요, 정답으로밖에 안 나와요. 이게 출제자가 미치는 거야. 막 흥분되겠지. 어떻게 오답 만들고 싶어. 막, 어허, 막 이런데 넣어도 일단 정답이에요. why의 to부정사 100% 정답이야. 날 믿어. 오케이? <laughs>